오늘 풀어볼 문제가 이제 이 예제 22번인데 시험을 치실 때도 이렇게 예제가 주어지고요. 시험 문제. 그리고 배치 요것도 같이 주어집니다. 그래서 이 틀과 글씨 이런 것들 그리고 도면까지 작성을 하시고 또 우측에는 이런 수험 번호라든지 그리고 이런 글씨 같은 거 다 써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글씨를 쓰는 게 간단하게 이제 나와 있죠. 전체 글꼴은 굴림이고 문자 높이는 3, 그리고 타이틀 기호가 저장되어 있는 블록 파일 타이틀을 사용한다. 타이틀은 요거를 이제 사용을 하시는 거예요. 요것도 차차 알려드리고, 그리고 요런 거 텍스트로 쓰실 때는 이제 문자로 얼마의 높이로 써야 되는지 이제 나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유의사항에 보시면, 그쵸? 시험 보기 안내해서 이렇게 PDF 파일을 우리가 한번 봤다, 그쵸? 이렇게 답안 작성하는 방법이나 주의사항 같은 거. 근데 요거는 안 나와 있어요. 요거는 주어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딱 주어지는 문제 파일은 문제랑 그 다음에 배치할 수 있는 요 두 장이 그 컴퓨터 화면에서 보실 수 있게 주어지고, 이런 레이어 종류라든지 그런 거는 안 나와요. 근데 이제 물론 우리가 뭐 이거를 외워서 할 수도 있지만, 예, 외워서 물론 할 수도 있지만 사실 도면을 보면 이 대략적인 선을 유추할 수가 있죠. 그쵸? 그래서 가상선, 팬텀선, 문자는 뭐 흰색 viewport 요렇게 대략적인 이제 순서를 기억을 하시고 요거만 보면 사실 알 수 있죠. 그쵸? 문자, 외형선, 그리고 뭐 치수, 중심선 요런 것들에 대한 레이어랑 색상을, 그리고 가상선도 마찬가지 만들 수 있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항상 파일을 여실 때는 바로 레이어를 만들어서 가상선, 문자, viewport, 숨은선, 외형선, 중심선, 치수까지 한번 쭉 만들고 투상을 시작을 하시는 게 좋겠죠. 그쵸? 안 보고 할 수 있어야 되니까. 예. 자, 그래서 이제 파일을 어제 했던 문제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문제 22번 있죠? 요거를 한번 해보고, 자, 넘어갈게요. 자, 요거는 지우고. 그리고 작업하실 때 여기 이제 레이어를 만드는데 글씨 같은 거 틀리잖아요. 가상선인데 가성 뭐 이런 거, 숨은 선인데 이제 뭐 만약 글씨가 틀린다 그런 것도 이제 감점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레이어 만드실 때는 요런 그 도면층 이름에 맞춰서 똑같이 이제 작성을 해주시면은 되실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 레이어 만드는 것도 사실 시간 조금 걸리죠, 그쵸? 선도 로드 해야 되고 맞춰야 되고 글씨도 뭐 적어줘야 되고 색상도 해야 되기 때문에 약간 한 5분 정도 걸린다 보시면 돼요, 그쵸? 5분 정도 잡고 내가 이제 투상에 들어가야 된다, 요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죠, 그쵸? 네. 자, 그래서 문제를 요렇게 반 해놓고 만들었다 치고, 자, 요 작업은 우리가 기존에 했던 거랑은 지금 조금 다릅니다, 그쵸? 기존에 했던 거는 바로 수평선, 수직선을 써서 작업을 하게끔 되어 있는데, 이 도면의 경우에는 바로 작업을 못하고, 그쵸? 이 형상을 먼저 그리면, 평면도에 있는 이 육면체를 먼저 그리면, 육각형을 먼저 그리면 작업을 하시기가 조금 수월하다, 그쵸? 그래서 일단 X라인으로 수직선과 수평선을 하나를 그려서 기준이 되는 애부터 하나 해줍니다. 자, 지금은 여기를 기점으로 이 원을 그려주고 반대로 일단 한번 쭉 내려가 볼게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여기를 중심으로 잡고 지금 밖에 보시면 이 가상선이 주어져 있죠. 그쵸? 그래서 이 가상선을 먼저 그려주시면 육면체 그리기가 편합니다. 그쵸? 그래서 서클로 반지름 58짜리를 그려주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가상선은 자, 이름을 가상선, 자, 레이어도 항상 먼저 바꿔주시고 큰 부분이기 때문에 레이어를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자, 폴리곤 한 번에 그리시면 되겠죠. 그쵸? POL 해서 폴리곤으로 자, 육면체가 중심이 이 가운데입니다. 그리고 원 안에 들어있으니까 내접이죠. 그쵸? 내접으로 잡아서 하는데 모서리가 지금 위로 올라가죠. 그래서 이럴 때는 모서리 부분을 4분점에, 원의 4분점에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먼저 그릴 수 있는 선은 R35짜리 선이 지금 들어가고요. 트림 엔터 두 번 눌러서 다 지우시면 되겠다. 그쵸? 그러면 평면도가 얼추 완성이 돼요. 자, 여기서는 평면도는 대략 그래도 그리기가 쉽고 정면도도 괜찮습니다. 우측면도가 조금 어렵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 정도를 해놓고 이제 중심선만 남겨놓고 외형선을 한번 다시 한번 그려줍니다. 자, 트림 써서 요거는 다 지우고 X라인을 다시 한번 수직선을 이 끝 모서리에다 대주시고 수평선도 대주시는데, 이제 가끔가다 하는 실수가 뭐냐면 X라인 옆에 했다. 그래서 X라인 여기다 이제 긋는 경우가 있어요. 여기 이 끝에.
생각보다 이 실수를 많이 하시거든요. 왜냐하면 이것도 형상이니까, 그쵸? 가상선도 형상이니까 여기다 그려야지 이러면서 여기 끝에다가 딱 수평선을 맞춥니다. 그렇게 하면 또 그림은 또 그려져요. 근데 요거는 가상선은 없는 선이죠. 그쵸? 그래서 이 작업을 하실 때는 이 수직을 맞췄으면 수평을 맞추는 선도 여기 형상의 끝에, 외형선 끝에 꼭 맞추셔야 됩니다. 그쵸? 자, 요렇게 하시고, 자, 우측으로 밑으로 100씩 띄워줍니다. 그리고 여기는 높이가 지금 102만큼 나와 있어요. 102만큼 나와 있어서 밑으로 102 해주시고 여기다가 X라인 A 엔터 각도 값을 45도로 주셔서 만나는 교차점에다가 이렇게 선을 마저 그어주시면 되겠죠. 그렇죠? 자, 그리고 나서 트림을 엔터 두 번 눌러서 이렇게 지워줍니다. 그리고 가운데 선도 마찬가지 지워주시고 불필요한 선은 빨리 지워주시는 게 좋겠죠. 그렇죠? 그리고 여기도 지금 작업을 다 마친 선이기 때문에 외형선도 바로 다 지워주시면 된다. 그렇죠? 네. 그리고 나서 이제 밑에 부분을 작업을 합니다. 밑에 이런 수평 수직 이어지는 부분부터 먼저 하는 게 좋겠죠. 그렇죠? 그래서 위에서 내려오는 중심선이 마침 또 딱 중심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먼저 그어 놓으시고 중심선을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옵셋으로 밑에서 17만큼 올라간 부분 마저 그려줍니다. 그렇죠? 옵셋 17 그려주시고 뭐 옆에는 이런 형상들 마감해 주시면 되겠다. 그렇죠? 트림 엔터 두 번 눌러서 자, 여기도 라인으로 다시 한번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밖에 부분부터 완성을 하고 그 다음에 길이가 77만큼 올라온 부분에서 지금 73도 이렇게 각도가 그어진다. 그렇죠? 옵셋 77 하고 위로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이쪽 각도가 73도이기 때문에, 그렇죠? 73도 선이 이렇게 이어지기 때문에 73도 선을 그으면, 그렇죠? 이렇게 서겠죠. 그렇죠? 이만큼 씁니다. 그래서 73도가 아니고 나머지 각도에 대한 이거를 90도로 봤을 때 나머지 90에서 73을 뺀 나머지 17도에 관한 값을 여기에 해주셔야, 그렇죠? 여기 탁 걸려야 요 부분에 73도 각도가 나옵니다. 자, 트림 엔터 두 번 눌러서 요런 거 지워주시고, 자, 그 다음에 73도 맞는지 한번 확인도 해보시고, 그쵸? 이렇게 넘어옵니다. 그러면 일단 주어진 치수에서 그릴 수 있는 선은 거의 다 그렸어요. 그리고 만약에 위에서 지금 내려와야 되는 선이 있다 그러면 이제 보고 그려야 되겠죠. 그쵸? 자, 이 선을 그릴 때는 자, 모서리가 많아요. 앞에 두 가지 선이 이제 내려옵니다. 그쵸? 그러면은 이게 자, 여기 모퉁인지 이 여기 원에서 나오는 모퉁인지 모르겠다. 근데 모서리는 딱 요 두 개뿐이죠. 그쵸? 세 개도 있지만 이거나 이거나 같은 선상이기 때문에 굳이 안 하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선을 하나 내려봐요. 앞에 있는 것부터. 또는 이렇게 뒤에 있는 것부터. 순서를 제가 이 선인지 이 선인지 모르겠다 그러면 둘 다 선 내려보면 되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평면도 위에서 이렇게 눈을 뜨고 봤을 때 이면이 무조건 앞입니다. 그쵸? 각이 앞에 져 있기 때문에 앞쪽에 위치하는 게 맞아요. 그쵸? 그리고 앞에 위치해 있으면 이 모서리가 실선으로 보일 수밖에 없죠. 이거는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만 중간에 원인데 뒤쪽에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이렇게 눈을 뜨고 보면 뒤쪽에 있기 때문에 숨은 선으로 나와요. 근데 선을 그어보면 사실 더 정확하겠죠. 그쵸? 쭉 내립니다. 그쵸? 여기. 그리고 선을 쭉 내렸을 때 이거 보시면 딱 중심선에 잡혀요. 이렇게 하면은 안 되죠. 그쵸? 모든 선은 직교가 켜지는 이 구간에 딱 와서 찍으셔야 돼요. 중심에 찍으면 아주 미세하게 아마 틀릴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내렸고, 그럼 딱 여기 원 마주치는 끝선에서도 뭔가 하나 내려옵니다. 그쵸? 그러면 얘도 마침 내려옵니다. 그러면 선이 내려오는 애가 단 두 개뿐이 없기 때문에 앞선이 이렇게 실선으로 표현해주면 되고, 뒤에 거는 아, 저 뒤에 뭔가 숨어 있어서 숨은 선으로 이렇게 선 표현만 바꿔주시면 돼요. 자, 트림 엔터 두 번 눌러서 엔터. 자, 이 선 기준으로 여기 안쪽 선 먼저 지우시고, 그 다음에 이 위에 선 기준으로 마저 지웁니다. 자, 여기는 지금 숨은 선이다. 그쵸? 숨은 선이어서 자, 레이어를 헷갈리기 전에 바꿔줍니다. 숨은 선으로. 그 다음에 바깥선은 눈에 보이는 부분이니까 외형선으로 표현이 된 것 같아요. 자, 요렇게 해주시면 자, 위에서 따서 내려오는 이 숨은 선 그리고 이 외형선 구간은 다 끝났습니다. 없어요? 그쵸? 그러면 얘 또 마찬가지죠. 옆에 것도 마찬가지예요. 옆에 거 하실 때도 좀 헷갈립니다. 그쵸? 얘인지, 자, 얘인지 헷갈려요. 근데 아까도 마찬가지 이런 평면도 작업을, 평면이나 정면도 작업을 하실 때 눈을 제가 앞에서 이렇게 뜨고 봤을 때 무조건 앞모서리예요. 그쵸? 앞에. 얘네 둘 다 제일 앞에 있습니다. 이 앞모서리들이 선으로 나오는 게 당연하겠죠. 그쵸? 요렇게. 그리고 구간 간격도 딱 맞아요. 얘들 사이가. 그래서 선을 그대로 끌고 내려와 주시면 돼요. 내가 아는 선부터 바로 내립니다. 자, 얘가 이거죠. 그쵸? 그리고 아까 보니까 원이 더 컸어요. 자, 이 선이나 이 선이나 서로 일치합니다. 그쵸? 이렇게 되는 선입니다. 그래서 되는 선까지 일단 그려줍니다. 예. 자, 라인으로 여기 끝 모서리에서 데리고 온 이 선이 저기 뒤에 숨어 있는 선입니다.
자, 문제가 어제 거보다는 조금 이제 쉽죠, 그쵸? 네. 그리고 선이 사실 조금 시원하게 나옵니다. 그전 거는 막 아주 비슷한 지점에서 뭐가 많이 나왔는데, 자, 그렇게 해서 두시고, 그 다음에 보니까 이제 더 이상 못 그려요. 더 이상 못 그리고 이제 옆으로 갑니다. 옆에 지금 각도랑 길이값 많이 돼 있는데 요거 보고 하시면 되겠죠, 그쵸? 그리고 고맙게도 중심선이 일치를 해서 우리가 쉽게 선을 따올 수가 있어요. 요렇게. 자, 요렇게 하시고 트림으로 엔터 두 번 눌러서 요렇게 지워줍니다. 그런 다음에 보니까 22도만큼 떨어진다. X라인 A 각도 22도 하면 위로 이렇게 확 가겠죠, 그쵸? 그런데 얘는 밑으로 각도가 떨어져 있기 때문에 X라인 A 마이너스 22도를 해주시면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톡 떨어집니다. 그쵸? 자, 이렇게 해서 트림으로 다 지워주시고, 여기는 지금 조금 짧고 이쪽은 길게 되어 있다. 그쵸? 그리고 높이는 54인 지점에서 뭔가 이렇게 딱 끊긴답니다. offset 54. 일단 나와 있는 치수부터 먼저 그려주세요. 자, 요까지 그릴 수 있죠? 요까지 그리고 이제 끝입니다. 그쵸? 끝이고 나머지는 다 저기 위에서 어디 데리고 와야 돼요. 자, 그러면 지금 형상이 잘리는 부분이 여기죠. 그쵸? 여기뿐이 모서리가 없어요. 위에서 데리고 올 모서리가. 지금 이 라인이다. 그쵸? 위에서 만들어진 이 모서리가 있는 지점은 얘뿐입니다. 이거 다 우리 끌고 왔죠. 그쵸? 이거 여기서 뭐 모서리가 나오진 않습니다. 이런 원이 끊기는 지점에서 잡아다 밑으로 내리시기만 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 밖에 있는 외형선 부분을 맞출 수가 있겠죠. 자, X라인으로 H 눌러서 수평선 하나, 수직선 하나 요렇게 내리시면 되겠죠. 그리고 트림 엔터 두 번 눌러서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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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다 지워주시면 됩니다. 자, 요런 것들은 바로바로 지워주시는 게 좋겠죠. 얘는 뭐 있네요. 그리고 이쪽 부분에 선을 잘라줘야 된다. 그쵸? 여기는 숨은 선이고 여기는 중심, 외형선이다. 그러면 뭐 이번에 브레이크를 한번 써보겠다. 브레이크 쓰고 객체 선택하고 F 첫 점부터 먼저 다시 선택해 주셔야 되겠죠? 클릭, 다시 한번 클릭을 해야 여기가 또 끊깁니다. 그쵸? 자, 앞점, 앞선을 선택해서 숨은 선으로 바꿔주시면 여기 윗부분, 옆부분 거의 다 완성이에요. 그리고 나서 내가 여기서 눈을 뜨고 봤을 때 여기가 뭔가 이렇게 텅 비어 있으니까 이 높이 그대로 숨은 선으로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라인으로 여기도 이렇게 숨은 선으로 표현해 주시고 트림으로 이 선 기준으로 여기 뒤에 따라오는 애들은 다 지워줍니다. 자, 요렇게. 그 다음에 이제 난해한 데가 여기에요, 여기. 근데 여기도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자, 77 부분이 지금 보인다, 그쵸? 77이, 자, 우측 면도를 그릴 수 있는 부분이 다 이쪽이죠, 그쵸? 그래서 제가 눈을 여기서 이렇게 크게 뜨고 봅니다. 눈을 뜨고 봤을 때, 자, 이 77에 대한 높이 값이 지금 옆에 없어요. 그래서 이제 데리고 옵니다, 그쵸? 77을 여기 하나 그으시면 되고, 그 다음 모서리, 요런 거 한번 이제 당겨 보는 거죠, 그쵸? 그리고 이 원은 제일 나중에 하시면 돼요. 지금 얘랑 이루어지는 구간에 맞는 데가, 자, 아직 안 당겨봤지만 여기 제일 높은 선일 거고, 그 다음 선, 그 다음 여기 모서리죠, 그쵸? 이쪽 모서리, 그 다음에 여기 모서리. 요렇게만 나오게 당기면 끝입니다, 그쵸? 네. 근데 가보면 이제 이런 데서 이제 당깁니다, 그쵸? 여기 이런 모서리나 다른 모서리에서 선을 당기면 또 비슷한 구간에 또 나와요. 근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외형선이 있는 부분이 지금 이 육각형이죠, 그쵸? 그래서 요 부분의 선을 무조건 잡아서 이렇게 연장을 한번 시켜보신다 생각하시면 이 육각형상을 그리기가 좀 더 쉬우실 거예요. 그리고 이 선인지 이 선인지 이 선인지 이 선인지 헷갈린다 싶으시면 위를 또 쳐다보면 되겠죠? 원 땡긴 선이 지금 바깥선이다, 그쵸? 원을 땡긴 선이 바깥선이기 때문에 이 선은 절대 건들면 안 돼요. 원선은 안 건드려도 되는 선이죠, 그쵸? 여기서 볼까요? 색깔 하나 바꿔서 보시면, 자, 원을 잡아 당긴 이 선은 만날래야 만날 수도 없어요. 얘들이 나오는 선은 없습니다. 나중에 원 그릴 때나 쓸까요? 그쵸? 원 타원 형태를 그릴 때나 이걸 쓰지, 그 전에는 이 선을 안 당깁니다. 그쵸? 이 선을 당길 필요가 없고, 헷갈릴 때는 육각형을 내가 그린 이 육각형의 지점을 한 개씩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 모서리 만나는 지점 한 개씩, 그쵸? 이 모서리죠, 그쵸? 요렇게 당겨옵니다. 그리고 여기도 만났죠? 짝지들이 있어요, 짝지들이. 자, 여기 얘도 육각이 만나는 이 모서리 다 그려놨어요, 사실. 요렇게. 자, 이 선을 연결만 하시면 되겠다, 그쵸? 자, 라인으로 외형선, 자, 라인으로 여기 하나, 그리고 외형선은 되어 있고, 요 나머지도 안에 저기 숨어서 어딘가에 있는 선이니까, 자, 그려주고 숨은 선으로 형만 바꿔주면 된다, 그쵸?
자, 요렇게 하면 이 형태가 완성이고, 자, 트림으로 지워줘야 되는 부분은 여기입니다. 자, 형상을 당겨올 때 선을 이제 이 작업만 하고 당기면 헷갈려요. 근데 이제 위에서 여러분들이 거의 대부분 그린 선이 다 있어요. 그쵸? 네, 그 선을 가지고 당기면 덜 헷갈립니다. 요게 됐다 싶으면, 자, 요거는, 자, 요게 됐다 싶으면 요 선은 다 지우고 이제 타원을 그리면 되겠죠. 그쵸? 그리고 덜 된 선이 하나 있네요. 여기 지금 각도선 그리면서 안 당겨온 선들이 있다. 그쵸? 그 선들까지 마저 데리고 오면 되겠다. 자, 라인으로 여기 지금 22도 하면서 만든 선들 있죠? 요거 여기 하나, 그 다음에 요렇게 그냥 바로 당겨주면 되죠. 자, 트림으로 잘라주시고 트림으로 이 선 기준으로 여기도 다 잘라내줍니다. 그리고 자, 뭐 여기서 뭐 오는 애 없나요? 그쵸. 자, 여기서 이런 선 만나는 선 없나요? 그쵸? 이거는 없습니다. 그쵸? 여기서 만나는 선은 없는 형태고, 지금 이 모서리는 이 선이 생기는 지점이 아니고 그냥 이렇게 슥 지나가는 지점이죠. 그쵸? 그래서 이 높이가 아니죠. 그쵸? 대부분 이런 모서리 끝 외형선에서 나오는 선이 가장 정확합니다. 이런 거는 그냥 지나가는 면이 이렇게 비껴 보인다 생각하시면 되시고, 숨은 선 표현을 빨리 바꿔줘야 되겠죠? 그쵸? 선이 이렇게 되어 있을수록 더 헷갈립니다. 마찬가지 같은 선인데 어디까지는 숨은 선이고 어디까지는 외형선이다 그러면 이럴 때 브레이크가 사실 많이 쓰여요. 근데 할 때 점도 잡아줘야 되고 두 점을 선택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조금 번거롭긴 해요. 그래서 뭐 지우셔도 되고 브레이크. 자, 지금 이제 타원만 남겨놨는데요. 자, X라인으로 수평선을 그릴 거죠. 그쵸? 예, 중심에서 수직선 중심 내리시고요. 그리고 원에 해당하는 4분점 내립니다. 색깔 구분이 잘 안 되니까 요 원 같은 경우에는 가상선으로 작업을 하고요. 예. 그러면 자, 자, 여기 중심선에서 평면도로 선을 내려서 중심에서 교차하는 점을 이렇게 당겨야 되겠죠? 그리고 마찬가지 중심선을 이런 식으로 연장을 시킵니다. 그리고 4분점도 마찬가지 정원을 항상 그리시고 거기에 만나는 교차선을 당기자고 했죠. 그쵸? 그래서 이게 원의 그 높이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선도 라인, 수평선 하나, 그리고 4분점에 하나. 자, 레이어는 자, 가상선으로 좀 작업을 할게요. 자, 그리고 만나는 45도 선에서 만나는 선을 자, 가지고 내려갑니다. 여기도 교차점에서 이 경사면에서 만나는 점을 가지고 갑니다. 자, 그럼 다 왔죠? 지금 선을 많이 지금 이렇게 연장을 시켰기 때문에 표현이 잘 안 되는데 선을 들고 왔을 때 중심선만 따로 표현을 해주면 금방 표시가 됩니다. 그쵸? 여기가 지금 중심에 해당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여기가 높이, 그리고 이쪽이 타원의 넓이가 됩니다. 그러면 다 했죠. 그쵸? 엘립스로 중심부터 그릴 거니까 C 엔터 하시고 첫 점 중심 잡으시고 높이 그리고 가로, 이 부분이 바로 우리가 지금 그린 타원입니다. 지금 문제에서는 타원도 숨은 선으로 표현이 되어 있기 때문에 match probe로 선택하시고 이렇게 선 종류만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작업을 이미 했기 때문에 전체 선을 다 이렇게 지워주시는 게 헷갈리지 않겠죠. 자, 이렇게 해서 선 정리 마저 하시면 이렇게 타원이 완성됩니다. 이 도면은 타원 부분은 생각보다 조금 쉽습니다. 그쵸? 이쪽에 아마 그 평면에서 봤을 때, 평면과 정면에서 봤을 때 우측에서 당겨오는 선을 조금 헷갈리지 않았을까. 그리고 요런 그 육각형 형태를 만드는 부분, 그리고 요런 선을 들어가는 부분이 조금 까다로웠을 거예요. 그거 말고는 사실 난이도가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 시험이었습니다. 기출문제였어요. 자, 마지막까지 한번 해보시고 이따가 치수 관련된 요런 치수 기입하는 것도 있죠. 그쵸? 네, 치수 기입하는 요런 것들도 한번 살펴보시고 마저 마무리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요거 작업하실 때 치수가 지금 이 중간에 있습니다. 그쵸? 안에. 그러면 요게 만약에 설정이 안 돼 있다 싶으면 일단은 dim style에 들어가셔가지고 요렇게 안쪽으로 오는 치수선을 한번 만들어 줄게요. 지금 이 전체 문제에서 봤을 때 꺾인 선 치수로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다 안쪽에 있네요. 내부고. 예. 자, dim style에 가셔가지고, 자, dim style에 가셔서 새로 치수 스타일을 사실 안 만드셔도 되세요. 그냥 IS 25 그 중에 가셔서, 자, 수정에, 자, 맞춤에 가시면 문자 또는 화살표 최대로 맞춤 하시면 이제 기본적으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이게 얘처럼 문자랑 화살표가 다 지금 안에 들어가 있다 그러면 이거를 선택하시면 돼요. 문자와 화살표 모두. 둘 중에 하나입니다, 사실. 자, 문자와 화살표 모두를 선택을 하시고 치수를 넣게 되면, 자, 치수로 바꾸고 원 해당하는 선을 이렇게 하게 되면 이렇게 가운데 딱 걸려서 나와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이 부분도 이런 식으로 딱 걸려서 나오죠. 그렇죠?